누가복음 17장 5절과 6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사도들이 주께 여짜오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겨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아멘. 주 예수 이름으로 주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은혜의 보좌로 나오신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을 성령께서 강건케 하시고 대장 되신 예수님이 은혜의 보좌에서 예비하신 신령한 은혜를 말씀과 성령으로 풍성하게 얻어 누림으로 오늘도 강한 자, 이기는 자로 하나님의 축복을 유통시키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오늘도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방송을 통하여 참여하시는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특별한 장소로 나가셔서 주님을 향하여 얼굴을 드시고 함께 예배하며 마음을 다해서 그렇게 기도하고 참여하는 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부터는 흐름이 조금 이제 바뀝니다. 우리가 여태까지 예수님의 부활하심으로 생명 주는 영, 또 살려주는 영에 대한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말씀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몇 주를 이 말씀을 전하고 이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심겨져서 여러분들에게 자연스럽게 흘러나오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영, 혼, 몸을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으로 적셔지게 해서 치료되어지고 부요케 되고 새로워지게 한다는 분명한 말씀 우리가 분명히 보셨죠? 여러분들 이것은 한번 듣는 것으로 끝나시면 안 됩니다. 이것은 말씀이 여러분들 속에서 자꾸 샘물과 같이 솟아나야 되고, 그래서 강물과 같이 흘러나서 나 자신을 적실 뿐만 아니라 나 자신을 입을 통해서 흘러나와서 내 생활을 부요케 하고 형통케 하는 역사가 일어나야만 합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자, 이제 오늘서부터는 우리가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알고 또 우리가 그것을 믿는다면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믿음을 풍성히 우리가 가질 수가 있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죽으심을 통해서는 우리가 처리될 것들을, 치료될 것들, 예수님이 담당해 주신 것들, 그것을 우리가 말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는 정죄함이 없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희를 나를 자유케 하셨느니라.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하여 자유케 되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말해내고 그래서 죄와 사망의 것들을 다 무력화시키고 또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를 이루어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오늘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성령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셨고 그분이 우리 안에서 생명 주는 영으로 또 살려주는 영으로 우리 안에서 우리를 얻으신다면 그분은 우리 안에서 말할 거를 주신단 말이에요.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그래서 그것을 따라서 그분이 내게 안에서 주시는 걸 따라서 말할 수 있고 우리의 생각을 영에 두어서 영의 것을 바라고 영의 것을 주실 때 그것을 내 것으로 받아들여서 그것을 말할 줄 아는 자가 되어져야만 합니다. 그래서 성경에 말씀하기를 육신에 둔 생각은 사망이요 영에 둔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생각을 하나님의 말씀에 두고 우리의 생각을 영에 두고 육신에 두지 않고 육신의 것을 받아서 먹고 마시고 자자 쉬자 이런 것을 말하지 않고 이런 것을 생각하지 않고 영의 것을 성령의 것을 말씀을 생각함으로 우리가 영으로부터 흘러나오는 것을 받을 줄 알고 그것을 말할 줄 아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 자신이 세워져야 할 줄 믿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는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성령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말할 줄 아는 자가 되어져야 한다. 그래서 말을 할 때 그 말이 내 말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요, 하나님이 내 속에 심어서 그 말씀이 나를 통해서 역사하는 말씀이 되게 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말씀과 따로 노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수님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셨잖아요. 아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도 마찬가지로 말씀이 내 안에서, 내 안에 거하고 말씀이 나 자신 속에 조성되어져서 말씀과 하나 된 사람이 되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풍성히 얻어 누리고 먹어야 되고, 그래서 우리는 말씀과 함께 놀고 말씀과 함께 일을 하고 말씀과 함께 쉬고 말씀을 따라 사는 자들입니다. 아멘. 어떤 분들은 이런 말을 하면 어떻게 우리가 그렇게 될 수 있느냐? 예, 성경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그렇게 하셨어요. 너희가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고 사람은 입으로 먹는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느니라고 하셨거든요. 자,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누가복음 17장에 있는 말씀은 예수님이 그 앞에서 뭐라고 말씀하셨냐 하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형제가 너희에게 죄를 범하거든 경고를 해라. 응? 경고를 해라. 그리고 회개하거든 용서를 해라. 근데 용서를 하되 하루에 7번이라도 그들이 잘못하고 한 것을 회개하면 그것을 다 용서해 주라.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알고 있는 그들이 알고 있는 수준에서의 이 말씀을 제대로 이해가 안 됐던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은 3번 정도는 가능해도 어떻게 7번씩이나 그것도 하루에 그걸 용서한다고 하라고 하시는가? 아, 이렇게 하려면 우리에게 지금 현재 있는 믿음 가지고는 안 되겠다. 그래서 예수님께 가서 우리 믿음을 더해달라고, 믿음이 증가되게 해달라고 우리 요청하자. 그래서 제자들은 예수님께 가가지고 그렇게 말씀을 한 거예요. 우리에게 믿음을 더해 주세요. 예. 한 바구니 푹 퍼가지고선 푹 부어주시는 것 같은, 주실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요청이었어요. 여러분들, 믿음이 더해지고 증가되어지는 것은 하나님의 원리 말씀에 맞아요. 맞는데 <clears throat> 믿음은 하나님께 요구해서 되어 얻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제자들은 예수님께 와가지고 구하면 되는 줄 알고 와서 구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래, 너희들 정말 잘 구했다 해서 한 사람에 하나씩 한 바구니씩 퍽퍽 퍼가지고서 제자들에게 믿음이 한 번에 쫙 끼게 늘어나서 정말 무엇이든지 할 수 있고 용서를 하루에 7번 이상이라도 용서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는 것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 예수님은 전혀 다르게 이 말씀을 하셨어요. 그들의 요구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6절에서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 너희가 가지고 있다면, 여러분들 겨자씨 보셨습니까? 우리나라에서 제일 작은 씨앗이 뭡니까? 제일 작은 씨앗. 어? 조 있잖아요. 조. 노라오스름한 조 있죠. 그것, 근데 그것보다 더 작거든요. 제가요, 겨자씨를, 그쪽에서 거기, 성지순례 갔다 오신 분이 가지고 오셨어요. 그래서 이거라고 한번 나한테 갖다 이렇게 주시는데, 어떻게 하다가 콧김에 쿵 했더니 훅 날아가 버렸어. 그렇게 작아요. 네. 주님이 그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고만한 믿음? 고만한 믿음이라도 너에게 있었다면, 그러면서 말씀하기를, 그런 믿음이 있으면 나한테 기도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말씀하기를 갑자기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겨지라고 그렇게 말했을 거라는 거예요. 심겨지라고 하였을 것이다. 우리 성경 번역 그걸 번역을 안 했지만 말했을 것이라는 거예요. 말인데 그 말하였을 것이다.
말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여기서 주님이 그렇게 말하고면 그것이 너희에게 그렇게 순종했을 것이다. 여기까지 하시는 말씀을 하셨는데, 우리는 여기서 우리가 하나 알아야 될 것은 믿음을 가진 사람은 그 믿음을 사용할 줄 알아야 되고 말할 줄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그 믿음을 표현할 줄 알고 믿음이 흘러나오게 해야 된다. 응? 그래야 그 믿음이 활용되어져서 역사가 일어난 믿음이 되어진다. 그걸 예수님이 지금 말씀하신 것이고, 겨자씨 할 만한 믿음이라도 있다면 그 믿음을 사용해야 된다. 그 사용하되 뭘 한다? 사용하는 것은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는 것이, 믿음으로도 기도해야 되지만 너희 앞에 있는 이 뽕나무가 너희에게 장애물이 되느냐? 그렇다면 그 뽕나무가 뽑혀져서 옮겨지라고 말을 해야 된다. 그렇게 말하면 믿음의 역사가 일어난다 하는 것을 주님이 지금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자, 그래서 믿음이 마음의 안에, 우리 안에 마음에 있게 되어지는 것. 그런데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해서 우리 안에 생겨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고요. 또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밭에 심겨져서 그래서 그 믿음이 말씀에 의해서 성장되어져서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의 역사를 말해내는 일들이 일어난다고 주님 말씀하셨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원리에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이 증가되어지고, 들을 때도 제일 우리 자신에게 크게 들리는 소리는 외부에서 하는 말, 나에게 알려주시는 말씀보다 내가 말하는 말을 내가 제일 크게 들어요. 그래서 우리는 스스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입으로 말하고 고백하는 것을 할 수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성경은 그것을 강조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말할 때 그 소리를 다른 사람들도 있지만 내가 가장 크게 듣는다는 거죠. 그래서 말씀이 내 마음 안에 계속해서 공급되어져서 내 마음밭에 뿌려져서 심겨져서 항상 결실을 맺는, 항상 열매를 맺는 말씀이 되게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씨앗이라고 그랬거든요. 씨앗.
그래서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거듭난 것이 아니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되었느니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믿음이 우리 마음 안에 생기면 믿음은 우리 마음 안에 생기는 건데 말씀을 통해서 생기는 겁니다. 그 말씀으로 인해 생긴 믿음은 우리 안에서 가만히 있지 아니하고 우리에게 우리 속에서 말을 주시는 거예요. 생각을 주시는 거예요. 제가 이것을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다라고 말씀을 드렸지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심겨져서 그것이 어느 순간이 되면 싹이 나는데, 싹이 나면서 우리에게 뭘 주시느냐? 신선한 영적인 생각을 주시고 또 그것이 좋은 어떤 이렇게 하면 된다. 이 문제는 이렇게 하면 된다. 그것이 내 안에서 솟아난다는 거예요. 솟아나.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혈루병 걸린 여인이 예수님의 소문을 자꾸 듣고 또 듣다 보니까 믿음이 생겼는데 그 믿음이 그 여인에게 놀라운 생각을 가지게 했다는 거예요. 어떤 생각? 내가 그분의 옷자락만 만져도 낫겠다. 이거는 그 여인이 스스로 짜내서 만들어낸 게 아니에요. 소식에서 나온 거예요. 그걸 어떻게 아느냐? 이 여인은 자기 이 여인의 자신의 형편으로 본다면, 건강 상태를 본다면 예수님에게로 가서 옷자락을 만질 수 있는 상태가 아니야. 더 쉬운 것으로 생각한다면 예수님이 나에게 찾아오셔서 나를 고쳐주시고 그런 생각을 하실 수는 있어도, 내가 예수님에게 나가가지고 옷자락을 만졌을 때 낫는다? 이것은 그 사람이 생각해낼 수 있는 그 사람의 생각이 아니라는 거예요. 똑같이 우리 안에서 자기의 어떤 문제가 있을 때 이 문제는 우리가 믿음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가서 생겨나면 그 믿음의 말씀은 우리 안에서 그것을 이 문제 이렇게 하면 된다 하는 것이 우리 속에 주어진다는 거예요. 그것을 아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응? 금식할 때, 왜 금식할 때 여러분들 금식은 나를 조용하게 만드는 거예요. 내 생각을 꺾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내 안에 누가 계시죠? 주님이 계시잖아요. 생명 주는 영이 계시잖아요. 그분이 내게 뭔가를 주시고 그분이 활동하시는 거예요. 그분이 활동하시도록 나 자신을 절제하고 단절시키는 거예요. 그게 금식이에요. 그러니까 주님이 말씀하시는 소리가 더 선명하게 들리고, 내 말을 많이 하는 것이 금식하는 게 아니고 금식은 나 자신을 끝장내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이 여인이 그런 하나님의 놀라운 생각이 떠오르고 그것을 말했다는 거예요. 계속적으로. 내가 그분의 옷자락만 만져도 낫겠다. 입으로 자꾸 그런 말이 나와. 그 말 나오는 것을 그가 의심 없이 믿고 행하면 그것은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것이 그 사람 속에 있는 믿음의 역사예요. 이건 이 원리를 잘 터득하는 게 중요해요. 이것이 하나님의 방식이에요. 그래서 믿음이 우리 안에 생기게 되어지면 그 믿음은 우리에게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를 우리에게 선물로 준다는 거예요. 이것이 의로운 생각이야. 너의 문제를 푸는 방식이야. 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탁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로마서 10장 6절에 보면 그래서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는 이같이 말한다 라고 말씀되어 있어요. 따라 합시다. 믿음의 의는 말한다. 예, 믿음의 의는 말하는데 그 말이 우리 생각을 통해 우리에게 신선한 생각을 주고 말이 나오게 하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믿음으로 믿음이 형성되고 믿음이 내 안에서 의를 선물로 주는데 그 의는 우리에게 새로운 생각과 새로운 말을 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 부분을 그래서 영으로부터 흘러나오는 그 믿음에 속한 바 된 생각이나 그 말을 우리가 잘 분별할 줄 알아야 돼. 아, 이건 영으로부터 나오는 것이로구나. 응? 그래서 그런 신선한 생각이 나올 때, 어휴, 왜 내가 왜 이런 생각을 하지?
그 사람이 생각할 때는 이상하게 생각돼요. 어? 왜냐하면 자기 생각하고 자기는 그런 생각을 안 하는데 속에서 다른 생각이 딱 오니까. 어? 그러니까 이런 경우 내가 주일날, 내가 이번 주일날 하나님 앞에 나가서 예배 드리면 하나님이 나에게 분명히 응답 주실 거야. 갑자기 속에서 그냥 그런 생각이 뻥 떠오르는 거야. 그러면 그 응답 받을 수 있는 준비를 해가지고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일찍 나가서 준비하고 기도하고, 하나님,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있는 예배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말씀하신 대로 내 속에 주셨던 그 신선한 생각이 대로 내게 이루어지게 하심을 내가 기대합니다. 그러면 나오잖아요. 그러면 응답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말씀이 주어진단 말이죠. 응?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믿음이 형성되어지면 그 사람이 하지 않았던 행동을까지 한다니까요. 응? 다시 말씀드릴게요. 여자가, 혈병 걸린 여자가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는 것은, 잘 들어보세요. 옷자락을 만지는 것은 율법에 합당한 거예요? 아니면 위배되는 거예요? 봐요. 위배되잖아. 율법에 그것을 뛰어넘어가는 말이란 말이에요. 혈루병 걸린 여인은 그가 앉았다 일어나기만 해도 그 자리가 부정하다니까. 그러니까 내 생각을 뛰어넘어가는 거예요. 아멘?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방법이라고요. 근데 많은 사람이 아이고 왜 이런 쓸데없는 이상한 생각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렇게 하니까 역사가 안 일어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여기 하나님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것은 너희 안에 믿음이 있다고 한다면 너희는 하나님 같은 방식으로 말할 것이다. 말해봅시다. 하나님 같은 방식으로 말한다? 왜요? 왜요? 그렇게 말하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그죠? 우리의 속사람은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하나님의 자녀는 누구 닮아요? 하나님 닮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같은 방식으로 말을 하는 거예요. 너의 장애물이 있으면 이것 좀 치워주세요 라고 간청하고 요청하지 아니하고 구걸하지 않고 너희가 믿음으로 뽑혀져서 옮겨지라 고 명령하는 말을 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말할 때 전혀 의심이 없어. 말한 대로 그대로 된다. 이것은 뽕나무를 옮겨 놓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이건 뭘 의미하냐? 우리의 환경 속에 있는 장애물들, 우리 앞길에 대한 장애물들, 어떤 것들이 정리돼야 되는데 정리되지 않을 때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는 이것을 하나님 내게 주신 믿음을 따라서 말할 수 있고 말을 해야만 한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것이 우리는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불러 있게 하는 하나님의 방식이에요. 성경에 아브라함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하셨거든요. 아브라함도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불러 있게 하셨다는 거예요. 아브라함 아들 없었잖아요. 아들인데 없는데 하나님이 아들 있다, 아들 있다. 그 아예 내가 너에게 아들의 이름을 지어준다. 이삭이라고 해. 이삭이라고 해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자꾸 부르게 만드신 거예요. 이름을 바꿔주시면서 자꾸 불러라, 불러라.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어떤 것에 대해서 말해. 저도 이것을 아주 저는 아주 구체적으로 체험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내 힘으로는 될 수 없는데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께서 이것에 대해서 이것이 처리되어지라, 예수 이름으로 정리되어지라고 하니까 정리될 수밖에 없는 일이 막 일어나는 거야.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말하는 것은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 주신 믿음을 따라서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것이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방식이로구나. 하나님도 우주 만물을 창조해 아무것도 없었어요. 아무것도 없는데 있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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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신 거 다 있게 됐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믿음을 가지고 있다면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을 가지고, 여기 계신 분들 그런 믿음 있어요 없어요? 다 있어요. 다 있어요. 그 믿음을 활용하고 믿음을 사용해서 말하라는 거예요. 말하라. 그래서 명령하는 말을 해라. 근데 여기서 이런 말씀을 하세요. 너희가 그렇게 명령하는 말을 하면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할 것이다. 여러분들, 우리가 명령하면 그 명령한 그 말로 인해서 그것이 하나님에게 순종할 것이다. 성령님에게 순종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고 너희에게 순종할 것이라. 우리의 말의 권위가, 우리의 말의 권위가 하나님이 하신 말씀과 같이 동일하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게 믿음의 말씀의 위력이에요. 응?
그래서 믿음의 말씀으로 나오는 것은 우리 안에서부터 성령과 함께 믿음의 말로 나오는 것은 반드시 이루어지게 돼 있어요. 아멘. 반드시 이루어진다니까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잘 되게 돼 있습니다. 왜요? 잘 될 것을 말하니까. 어? 자, 예, 빨리 마무리 짓겠습니다. 문제가 문제가 우리들에게 순종한다는 것을, 그 문제가 우리 말대로 되어진다는 것을 꼭 믿으셔야 돼요. 예? 그래서 말한 것을 응답받습니다. 그러니까 될 것을 말합니다. 되어지게 말합니다. 아멘. 예. 그래서 그거 말한 것을 여러분들 말한 대로 되는 것을 우리가 믿으셔야 돼요. 의심하지 말고 그래서 말한 대로 되어집니다. 그래서 믿음을 말로 풀어놓아야 돼요. 오늘도 믿음으로 여러분들 말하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여러분들의 입에서 나오는 말을 통하여 이루어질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